어, 프리, 프리, 프리퍼.
Nice.
어?
윤 오빠 상, 괜찮아?
둘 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
우와.
바리케이드 새로 치는. 오!
아, 진짜.
오, 아이고.
어?
오!
Nice!
대박.
와, 이걸 이겨? 네.
어, 옆으로 나온다. 피시컷. 괜찮아. 너 앞에 봐줘. 어머.
이걸.
뭐하니? 대레전드. 로밍 하나 더. 캔디컷.
지쳤다,
루컷.
공삼당 이 층 쪽에.
컷.
Nice.
어. 뭐야, 이제.
아이고, 언제 왔